안녕.
안녕.
오늘 지호하고 체스 대국을 해볼 거예요.
응.
어떻게 이기는지 열심히 해.
네. 아, 네.
<laughs> 해봐.
<laughs> 아, 네. 네네네네. 아, 네.
네, 중앙 차지했고요. 네, E4 오프닝.
어, E4, E5 오프닝.
네, 오픈. 네, 그쵸.
이게 기본 오프닝.
오면은 뭐 하면 돼요?
비숍.
네, 루이르 네, 그래요.
네, 이게 나요.
지웠고.
저 이게 나요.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제 바꿀 때도 됐는데 오프닝.
네. 네.
알겠지?
퀸이 나오는 거는 제가
천천히 할 거예요. 천천히. 퀸 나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때는 폰 두 칸 그냥 예, 중앙 차지하면 돼요.
뭔가 제가 오늘 1400가 체스를 둘 때 이렇게 1400이 한번 했어요.
문제 없이 가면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때는 castling 하는 거예요. 폰으로 폰 잡는 게 아니고 castling 먼저.
Cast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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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tling.
중요하죠. 블랙이 이때 퀸으로 폰 잡으면은 큰일 나겠죠?
네. 네. 네, 핑걸대 이렇게.
네, 핀 걸리면은 뭐예요?
그러면 저희는 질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잘하면.
그럼 화이트가 무조건 이기는 거죠. 그 다음에 뭐 하면 될까요? 폰 한번 올려볼까요? 폰을? 중앙에 있는 폰을?
이 폰.
네.
이 폰.
왜냐면 나이트가 못 움직이게끔, 못 나오게끔.
아, 지금 폰이 하나 나와서.
지금 폰과 폰을 갖다 지금 김을 교환하려고 하는데 교환하면은 퀸으로 잡기 때문에 별로 안 좋고요. 또 비숍을 막았기 때문에 안 좋고요.
네.
지금은 비숍을 혼내줄 거예요. 어떤 비숍? 블랙의 비숍을 누가요?
이 폰을 올려서.
그렇죠. 올려서 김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이트 잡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gasps> 아, 지금.
이때는 나이트로 먼저 잡아줘야죠.
아, 잡고.
그죠? 잡고 그 다음에 네, 퀸으로 잡아주면 고마운데 안 잡죠.
아, 킹으로 잡아주면 고맙인데.
그 다음에 누가 잡아야 돼요?
역시나.
그렇죠.
비숍을.
차근차근히 하면 이제 이겼죠.
이득, 이득, 꿀이득.
상대방이 응? 폰을 올렸네요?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먼저 이렇게 룩 하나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한번 보면은 이렇게 잡고.
룩 나오는 것보다 지금은 더블 폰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clears throat>
폰 올리면 이길 것 같은데 폰이 지금 위험하잖아. 어떤 폰이 위험해?
이 폰.
C5가 위험하죠. 근데 C5 잡히면 또 비숍이 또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폰을 올려버릴 거야 그냥.
네.
왜냐면 잡고 더블 폰 만들어주는 거야.
이 폰이요? 오.
상대방이 안 잡자니 애매하잖아요. 그럼 잡으면은 이때 누가 갈 거예요? 비숍을 공격할 거예요.
네.
누가?
퀸이. 퀸이 공격.
퀸을 공격할 건데 어떻게 지금 비숍이 가야 되는데 어디, 그렇지.
네. 이거.
거기로 가면 이기잖아. 왜요? 상대방이 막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막으면요?
네. 비숍이
비숍이.
포크. 어떤 비숍이 포크?
이 비숍이.
그래. 어디로요?
어디로요? 어디로 가냐고요?
네. 네. 중앙으로. 응.
중으로.
그렇지. 그러면은 상대방이 피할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생각해봐. 여기서 이제 이긴 것 같은데 모양 너무 좋은데?
모양이 저도 좋다고는 생각은 하네요. 생각해요.
조용한 우리.
퀸이 가면 되지 않아? 체크하면은?
체크.
퀸 체크하면은 상대방이 비숍으로 맞거나 킹이 움직이면 킹이 움직이면 캐슬링 못하는 거고 이제 잡으면 되잖아.
퀸 체크. 비숍으로 딱 막네. 아, 네.
누구 잡을 거예요? 공짜 잡아야지.
공짜 공짜 폰.
어떤 폰? 어디 있는 거?
이 폰.
그렇죠. 오, 잘하네. 지금 이렇게 해야지 이기는 거 쉽게 이겼죠?
네네.
왜요? 룩이 지금 올라왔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원래는 그렇게 와야 돼요, 룩이. 왜냐면 안 그러면 비숍으로 C5 폰 잡아버리면 예, 블랙이 엄청 불리해질 거예요.
잠깐만요. 이제 다음엔 체크 퀸 내려가서 체크를 하면 퀸이 내려왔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서 체크하고 맞아요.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방 퀸이 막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때는 손 놓으세요.
이거 네.
손 놓으세요. 이겼어.
이겼다요?
많이 유리해.
와우!
공짜가 있어, 공짜가.
언제요? 이 폰 아닌가요?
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헐.
더 좋은 거 있어요. 집중.
어떤 거야? 다시 보자. 잠깐만요.
그렇지. 걔가 오!
이거잖아요. 이거잖아요.
브라보. 맞아요. 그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상대방이 올라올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비쇼, 그 다음 이비쇼.
그렇죠. 잡고 뭐 하면 돼요?
성공.
네, 체크. 그럼 이겼잖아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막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와. 그 다음에 와. 이거요? 아니, 일단 이거 잡자.
네. 그죠. 잡아야죠. 먼저 잡아야죠.
성공. 이거 잡고 잡으면 이겼어요.
잡고 잡으면은 그냥 네, 이겼죠.
일단 이 폰들도 따로따로 정리를 해줘야 해요.
네. 말 잘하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유리하면 바꿔버려요, 나이트.
네, 바꿔봐요.
예.
완전 유리하잖아요.
예. 그냥 하면은 그 다음에 김을 교환해 놓으면은 블랙이 할 게 없어요.
일단 이 길 막, 일단 그냥 바꿔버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온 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왜 이렇게 빨리 해?
네, 천천히, 천천히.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폰 쭉쭉쭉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거.
네, 그것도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아, 네네네.
예, 좋아요.
아, 지금 저 공격을, 잠깐만.
나이트가 위험해요. 나이트가 어디로 가야 돼?
<clears throat>
잘 피해야 돼요. 잘못 피하면 큰일 나.
여기?
응?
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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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그렇게 가야지. 잡고요.
잡아, 잡아. 일단 잡아. 오!
잡고요.
이겼네, 이겼어.
아니, 아까부터 이겼어요, 진작에. 지금 폰 두 칸 올라가서 쭉 프로모션 해도 되고요.
얘요?
룩이 D1 와가지고, 네.
그냥 여기 갈래. 전 나중에 잡아도 돼.
네, 쭉 계속 올라가도 돼요. 네.
올라가.
계속 올라가세요.
올라가야 해. 난 승급할 거야.
올라가면은
아,
잡아야죠.
뭐야 얘. <laughs> 천상 이겼어, 이겼어.
그쵸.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블랙이 실수해가지고 더 쉽게 이긴 거예요.
네. 네.
지금 나이트가 위험하니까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지켜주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할 거예요? 룩이 가서 체크하면 되잖아요. 더 빨리 이기려면. 그렇죠.
체크.
그 다음에 퀸이 가서.
체크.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메이트.
네.
여기 그냥 가보자.
그 다음에 안 죽어 아무도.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메이트가 있을 텐데.
그렇지. 메이트 하려면은 어떻게 할 거야? 김을 희생해도 돼. 폰 올려도 공격해도 돼요. 체크. 그 다음에 퀸으로
퀸으로.
잡고 이제 메이트 할 수 있잖아요.
아,
Mate인데 지금 한 번에? 한 번에 mate인데 뭐
잠깐, 잠깐, 잠깐. 폰 올려야죠, 뭐.
폰 올려서 체크메이트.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